자, 하나, 둘, 셋.
네, 일단 행복공감봉사단 11기 봉사단장으로 임명돼서 매우 매우 기쁩니다. 앞으로 봉사단원들과 함께 행복 나눔을 실천할 생각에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봉사단장으로서 모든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홍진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장애인분들과 함께 어울려 뛰놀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서 보람 있었고요. 많은 걸 깨닫고 배울 수 있었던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복권기금이 우리 사회에 필요한 이웃에게 소중하게 쓰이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봉사활동에 열심히 참가하겠습니다.